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인데 한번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오늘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라 라는 제목 갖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이방인 땅에 처음 쓰여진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선교지였던 구브로라는 섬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이제 두 번째 그 다음 장소인 버가라는 곳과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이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냥 일 차 전대 영어는 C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C, C. 안디옥에서부터 이렇게 C 모양으로 이렇게 구브로로 갔다가 위에 버가로 갔다가 그 뒤에는 안디옥으로 그 버시디 안디옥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요 정도 수준, 이렇게 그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쳐요. 근데 이 지금 이제 오늘 읽게 되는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을 넘어서 그 당시 땅끝이라고 믿어졌던 스페인을 향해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공식적으로 전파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 스페인까지 가기 위해서 이 사도 바울이 공식적으로 세, 삼 차에 걸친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오늘날 터키, 그리스 지역, 그런 그 복음을 전파하고, 근데 나중에 그 후에 스페인으로 가기 위해서 중간에 로마의 황제, 황제가 있었던 로마에 걸쳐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으로 끝나는데, 그냥 성경 상식이에요. 성경 상식으로 뭐냐면 사도 바울은 공식적으로 삼 차에 걸친 전도 여행을 했다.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상식적으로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이건 좀 상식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했다. 그리고 땅끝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중간에 위치한 황제가 있었던 로마로 향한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실제로 로마에서 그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스페인까지 가다가 이제 순교당하는 뭐 그런 얘기로 이제 맞춰지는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가운데 벌어진 사건입니다. 자, 맨 처음에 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맨 처음에는 안디옥에서 배 타고 바로 옆에 있던 구브로 섬이라는 데를 갔어요. 그래서 그 구브로라는 섬에서 특히 그 구브로 전체를 다스리는 총독, 그 총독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뜻하지 않은 그 바예수라는 마술사의 방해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그런 모든 방해물, 방해물들을 뚫고 총독에게 온전히 전해지고 복음이 확장됐다. 이것이 지난번에 나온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벌어진, 곧바로 벌어진 사건이 바로 오늘인데, 그 구브로 섬을 떠나서 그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을 읽어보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이 구브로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른, 이제 위쪽으로 간 거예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갔어요. 버가라는 장소로 갔습니다. 근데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읽어야지만 이게 놓치지 않고 발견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는 딱 세 가지 장소, 세 군데가 나오거든요. 세 장소가 나오는데, 지난번에 살펴본 구브로 하나, 그 다음에 옆에 그 버가라는 장소 오늘 하나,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장소, 이렇게 딱 세 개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 장소에 그 구브로 섬에 있었던 사건도 뭐 총독가 총독을 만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어쩌고 뭐 복음을 전파하려고 했는데 뭐 바예수 마술사가 방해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방해가 있었지만 복음이 전파됐다. 이렇게 어떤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소인 비시디아 안디옥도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십오 절에 걸치는 엄청나게 긴 명설교를 한 후에 또 이런저런 방해가 있었고 방해가 있었지만 결국에 복음이 전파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됐다. 이게 사도행전의 패턴이거든요. 그게 첫 번째 장소, 세 번째 장소에서는 그런 게 나타나요. 근데 두 번째 장소, 오늘 지금 이 본문에 초점이 되고 있는 이 버가라는 이 두 번째 장소에서는요, 뭔 일이 벌어졌는지 사건이요, 딱 달랑 한 절로 나오는 거예요. 한 절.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뭐가 없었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달랑 한 절로 끝나버려요. 분명히 바나바, 사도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이 충성과 믿음과 열정을 본다면 버가에서도 엄청나게 복음을 전파했을 거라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뭐 방해도 있었을 거고, 방해가 있었지만 결국에 복음이 전파됐다. 이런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야 되는데 그냥 이 버가에서의 사건은요, 달랑 한 절로 그냥 끝나버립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성경에는 분명하게 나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정확하게 나오는데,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마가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자, 이게 한 절이 끝나거든. 버나, 버, 버가라는 두 번째 장소에서는 잘 보십시오. 보, 뭐 복음에 관련 내용도 아니에요. 뭐, 뭐 방해가 있었다는 얘기도 아니고 뭐, 뭐 사람들이 믿었다는 내용도 아니에요. 전형적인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패턴들이 여기서 나오지 않고 그저 바나바와 사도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갔던 마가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요한 마가라는 사람이, 마가 요한이 있었는데 걔네들, 걔가 지금 선교 여행을 같이 갔다가 그냥 중도에 포기를 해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이 말씀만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이게 기본적으로 뭐 어떤 분들은 이것도 좀 설교 뭐 길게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이 마가 요한이 전도 여행을 중도에 하차한 학설이 있어요. 세 가지 학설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풍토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옛날에 지금도 뭐 어디 여행 가면 우리 막 선교 여행 가기 전에 뭐, 뭐 말라리아 뭐 주사 같은 거 맞나? 말라리아 주사인가? 하다 막 이런저런 주사 맞고 가잖아. 근데 이 당시 때 뭐가 있었겠어? 그러니까 저의 여행 갔다가 풍토병에 걸렸다. 어? 맞을만해요. 두 번째는 전도 여행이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던 거야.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마가가 이 귀한 집 자손이거든요. 우리랑 좀 틀려. 얘는요 진짜 오늘 요늘날 나는 뭐 스카이캐슬에 나오는 그런 애들이야. 그 정도로 부자, 그런 부잣집 애였었어. 그러니까 좀 약간 의지가 약했어. 그래가지고 막 배 타는데 막 방해 세력 없지, 막 오지 마, 진짜 맞아 죽을 일 벌어지지. 그러니까 얘가 중도에서 포기했다. 세 번째는 뭐냐? 사도 바울에 대한 불만이 생겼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세 번째 학설이 가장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나중에 이 사건으로 인해, 이 사건으로 인해서 마가 요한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닫혀버려요. 얘는 이제 두 번 다시는 상종도 안 해. 상종 안 할 정도가 아니라 완전 마음에 쓴뿌리가 돼가지고 마가 요한이라는 소리만 들으면 아! 막 진짜, 진짜 치가 떨릴 정도로 싫어하는 존재가 돼버리거든요. 자, 그럼 뭔가 상처를 받았다는 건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만약에 얘가 이 마가 요한이 요한이 풍토병 때문에 아파서 중간에 선교를 포기하고 돌아갔다? 이거를 이해 못하면 사도 바울은 정말 성품 인격적으로 아, 완전 안 좋은 사람이죠. 일하다가 사역하다가 아플 수 있잖아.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다고 쳐요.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상처받을 일이 없어. 마음이 다칠 일이 없다.
자, 두 번째, 믿음이 부족해서 중도에 포기했다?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사역을 하다가 믿음이 뭐 세, 강한 사람도 있고 하다 너무 힘들어서 얘 믿음이 연약해. 그래서 걔 믿음이 연약한 것 때문에 그 이끌고 가는 사람이 상처받을 일은 없어요. 근데 세 번째는 뭐냐면 뭔가 불만을 품고 그 사도 바울에게 굉장히 어떠한 상처되는 뭔가 행동들을 해서 갈라져서 나아갔다는 거예요. 이 학설밖에 믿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을 읽어보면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요. 지금 일 차 전, 지금 이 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는 지금 이 마가를 데리고 가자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근데 싫다는 거야. 쟤는 도저히 쟤는 같이 가면 안 돼. 그냥 정말 진짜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쟤는 이제 안 되는 인간. 쟤는 시키면 안 돼. 뭐든 시키면 안 되는 완전 그런 어떻게 이제 정죄받은 어떻게 찍혔어요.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떠나서 제가 일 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사도 바울은요, 수많은 위험과 뭐 어려움 속에서 핍박 속에서 같이 이겨낸 동지였다고. 여러분들 누군가 함께 지금도 뭐 여름에 이제 또 선교들 가고 그럴 텐데 선교 한 번들 가봐. 다는 아니겠지만 어 걔는 걔는 내 동지가 된다니까. 어려움을 같이 이겨내고 막 함께 기도하면 얼마나 좋아지는데. 근데 이 지금 바나바랑 이 사도, 바, 사도 바울은 막 진짜 죽음의 위협까지 같이 이겨낸 사람이야. 얼마나 관계가 좋은데. 근데 이 두 사람이 대판 싸워서 갈라졌어. 심하게 싸워서 갈라졌어. 누구 때문에? 마가 요한 때문에. 왜? 왜? 그만큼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마가 요한은 굉장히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사람이었고, 그로 인해서 버가 지역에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무너졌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달랑 한 절로 어떤 사역을 했다, 무슨 복음에 뭐, 뭐를 했다, 다른 사람의 방해가 있어도 사도 바울은 방해를 뚫고 마음을 이렇게 다시 다잡고 복음을 전파했던 사람인데, 얼마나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는지 사도 바울은요, 여기서는요, 버가 지역에서는 어떤 사역을 했다는 말 자체가 기록이 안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한 가지 마음에 진짜 깊이 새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의외로요, 복음의 영향력과 확장을 막는 가장 내부적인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외부적인 말고 내부적인 요인은 어설프면서도 교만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로 인해 벌어진다는 사실을요, 마음속 깊이 새기십시오.
이게요, 굉장히 무거운 얘기입니다. 혹시 나, 나를 향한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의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버가 지역에서 사역에 대해서 달랑 한 절밖에 기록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그만큼 여러분 선교 사역이라는 거 얼마나 힘든데, 진짜 장난 아니고 목숨 걸고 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막 성령 충만해서 사역을 감당을 해도 복음의 열매가 하나가 맺힐까 말까 하는 그런 선교지에서 마가 요한으로 인해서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완전히 진짜 완전 바닥칠 정도로 무너지고 낙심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봐. 우리 일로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제 한, 뭐, 한 이월 달부터 지금 우리 사역자들이 지금 내년 올 여름에 선교지 어디 갈지 그 고민 중이야. 어디로 갈지, 해외에 지금 어디 어디 갈지 지금 고민 중이고, 지금 국내 선교지도 어디 어디 갈지, 몇 군데 갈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자, 지금부터 준비해. 그래서 막 여러분들 막 어떤 사람들은 돈 모으려고 막 과외도 하고, 막 밤늦게 막 뭐 학업도 어떤 사람들은 포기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회사에서 맨날 늦게 왔는데도 밤늦게 그거 공연 준비하느라고 함께 모여서 막 기도하고 진짜 오랫동안 너무 열심히 해서 선교지 딱 갔어. 선교지 딱 갔는데 막 햇살 너무 더워, 막 미치겠어, 막 목말라, 막 서로 붙어있는 것도 짜증나, 막 땀나가지고. 그래서 막 여자애들 막 아 제가 막, 막, 막 하면서 막 그러고 막 그 선교 가면 여자들은 이 변비에 걸려 있어. 아, 여기 커트해야 되겠다. 좀 지저분하게. 그래서 하여튼 뭔가 불편해. 굉장히 못 씻어. 굉장히 음식도 안 맞아. 고생하고 있어. 다 힘 지쳐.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여러분들한테 딱 하는데, 아, 이 선교 내가 원하는 방식 아니라고 한 사람이 계속해서 딴지 걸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거 하는 것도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모든 사람이, 열 사람이 다 이렇게 하는 게 옳다고 하는데 한 사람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계속 딴지야. 그래서 저녁마다 모여서 또 기도하려고 막 모였을 때마다 은혜스러운 소리는 안 하고 오늘 했던 사역들 가운데 제일 안 됐던 거 막 서로 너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실수했어. 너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성공했었을 텐데 이게 안 됐던 거야. 죄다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거야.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해. 그러니까 하다가 열받아서 아야, 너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게 그걸 또 상처받아가지고 아 몰라, 나 이 선교 안 해. 아 너네들끼리 마음대로. 이게 뭔 선교야. 너희들끼리 하면서 떠났어. 지 말대로 막 몽골 몽골 아니 아니 어디 어디 갈까 우리 아 뭐 멀리도 가지 말자. 일본을 딱 갔어. 근데 일본에서 그냥 선교하다가 중간에 한 애가 그러고 딱 나왔어. 떠났어. 한국으로 왔어. 분위기 어떨까?
남아있는 사람들 분위기 어떨까? 우와, 신나가지고 다시 회복돼가지고 막 선교 끝까지 감당할 것 같아? 여러분들 진짜 힘들어요. 그런 사람 하나 있으면요, 미쳐요. 죽어요, 진짜. 가뜩이나 힘들어서 죽겠는데 그런 사람 한 명만 있어도요, 미쳐버린다고. 여러분들 성결 맛이 안 나는 이 분위기 속에서 누가 이 행동을 했냐? 이 마가 요한이 그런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잘 보시면 제가 초대 처음에 얘기했지만 이 마가는요 굉장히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뭐냐면 이 사람이 누구냐? 마가의 다락방, 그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 오순절날 성령님 임했던 백이십 명의 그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 마가의 다락방 주인의 아들이에요. 여러분들 집에 백이십 명 모여서 기도할 수 있을 정도로 사는 사람 있어? 한 몇 평 돼야 될까? 한 삼백 평 돼야 되지 않아? 한 이백 평 정도? 옛날 이 당시 때 이만한 집 갖고 있는 사람은 없었어. 엄청나게 부자였고, 이 집은요 그 당시 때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매일같이럼 막 예수님의 열두 제자 베드로, 막 야고보, 막 그의 요한, 이런 막 거물급 같은 사람들이 맨날 그 집에 오는 거야. 그리고 초대교회에 영향력 있었던 모든 리더들이 맨날 들락날락했던 중요한 그런 집안이었어요. 근데 자기 친척이 누군지 알아? 이 마가 요한의 친척이 누군지 알아? 이 지금 이 위대한 바나바, 초대교회 이방교회 이 안디옥 교회의 첫 번째 목표, 목사였고 그 탁월한 영성과 리더십이 인정돼서 안디옥 교회의 첫 번째로 담임 목사로 파송된 바나바 목사님의 조카였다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어때요? 사도 바울은 옛날에 사람 죽이던 애야. 그런 사람이야. 아직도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의해서 지금 받아들일까 말까 하는 그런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었다고, 사도 바울. 근데 그거를 누가 끌어들였냐? 바나바가 교회에 오게끔 해준 거예요. 사도 바울을 교회 초대교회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해준 건 바나바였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바나바의 영향이 커야 되는데, 자 막상 전도를 딱 갔어. 그랬더니 바나바 목사님보다 사도 바울이 더 설쳐대는 거야. 나가서 막 말씀을 막, 막 전하는 거야. 전도 계획을 하는데도 아 이렇게 전도해야 되고 저렇게 전도해야 되고 막 주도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꼴보기 싫었겠어? 마가 요한이 봤을 때 꼴보기가 싫은 거야. 내 친척 우리 바나바 목사님이 당연히 앞장서야 되는데 저거는 지금 옛날에 사람 죽이다가 어 이제 와서 좀 회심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갓 들어온 놈이 뭘 저렇게 설쳐대.
이러면서 분명히 상처를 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떠한 이유에서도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라면 끝까지 선교를 감당했을 텐데 중간에 틀어져서 왔던 걸 본다면 이 바나바의 이 바나바의 이 마가 요한의 성품은요 그렇게 훌륭하지 못했을 거예요. 믿음 훌륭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이 사람은요 엄청나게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자기 생각대로 안 되고 자기는 자기는 자기 친척은 목사고 우리 교회는 우리 집 엄마는 만나는 사람마다 교회 막 그 거물급들이고, 그러니까 얘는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과 생각이 굉장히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저런 사도 바울한테 이런저런 막 주장하고 그러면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다가요 사도 바울의 마음을요 완전 다치게 만든 거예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새겨야 되는 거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새겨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지금 내 말과 감정과 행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있는지요 여러분들 틈, 틈이 생각하시기 먼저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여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는 거 있잖아. 여러분들 지금 말하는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행동하고 결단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생각하고 있냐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냐고요. 여러분 생각이 아무리 옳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속해 있는 공동체를 힘들게 만들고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어떠한 울음도요 다 틀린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자기 뜻과 고집대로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 주고 그렇게 고집대로 나가는 모든 것은요 다 잘못된 것일 줄 믿습니다. 뭐든지 하나님의 내 말과 감정과 행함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요. 드러나야 돼요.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서 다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말을 위해서 사람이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으로 인하여서 사람이 세워지고 화목해지고 서로 협력하는 일이 벌어져야 되지, 여러분들이 하는 어떤 행동 때문에 누군가 마음이 불편하고 누군가 마음이 다치고 상처받으면 그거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가 요한의 이 영적인 이 연약함은 어디서부터 드러났어요? 어디서부터 생겨났어요? 그 집안이 예배 중심지였다니까? 자기 사촌이 바나바 목사님이었다니까? 근데 뭐? 그래서 뭐? 지가 목사야? 아니잖아요. 정작 본인의 영성은 그만큼 성장하지 못하면서 내 주변 환경과 내 주변 백그라운드가 뭔가 영적인, 영적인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설픈 교만함이 이제 복음의 첫 발걸음을 뛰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김으로써 버가 지역에서는요 어떤 복음 사역도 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이 사실을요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된다고. 그 시간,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의 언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생각해 보시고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어떤 결단들이 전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이거 질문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지, 본인이 속해 있는 공동체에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인지 반드시 돌아보면서 늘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런 방해가 있었어. 이제 큰 위기가 벌어졌어. 사도 바울의 마음은 완전 무너졌어. 이제 사도 바울도 여기서 포기하고 돌아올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근데요, 여기서도 또 다시 사도행전의 그 패턴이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님이 다시 한번 이 무너져 있고 마음이 상실해 있는 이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큰 위로와 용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문제를 뚫고 이제는 버가 지역을 넘어서 그 다음 버시기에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멈춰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런 어려움을 당했어. 이런 뭐 일들을 당했어. 이런 일을 당한 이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요 항상 외쳤던 게 있어요. 항상 외쳤던, 반복해서 외쳤던 한 가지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만 외쳤어, 어떻게 보면. 그게 뭐냐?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삼 절을 읽어보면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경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뭐냐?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그냥 만날 때마다 많은 소리를 한 게 아니라 목사님 보면 맨날 무슨 소리에? 예배드려, 예배드려, 예배드려야 돼, 예배드려야 돼, 말씀 읽어야 돼, 말씀 읽어야 돼, 말씀 드려야 돼, 예배드려야 돼. 계속 이걸 반복하듯이 이 바나바, 이 사도 바울은 사람 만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돼. 항상 하나님의 가운데 있어야 돼. 너 지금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니? 물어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라고 선포하고 선포하고 항상 항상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요? 간단한 첫 번째 이유는 뭐예요? 그래야지 이러한 바나, 이 바나바, 이 바나, 마가 요한 같은 교만하는 교만함이 안 벌어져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지 겸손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이 항상 있으라라는 이 단어는요, 머물라는 거예요. 머물라. 어떤 환경 속에 계속해서 머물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 단어는 단순히 예배 지금 나왔어, 이제 기도도 할 거야, 말씀 듣고 막 도전받아서 기도할 거야, 그러면은 막 은혜가 충만해져. 은혜 받은 기분이 있어요. 그런 영적인 찬양 가운데 은혜 받은 그런 감성적인 영적인 상태만 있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 단어는. 그 단어는요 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라는 이 말씀은요, 이 안에서 그저 어떤 은혜를 받은 그 감정적인 그 영적인 상태만, 그거는 반쪽짜리고요. 이 예배 속에서 은혜가 충만해지면 그 충만한 은혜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곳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머물러서 그 머무는 게 삶으로 드러내야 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라는 말씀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는요 다 충만해요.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어. 물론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교회 안에는 충만해. 말씀 듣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눈물 나고 막 은혜도 받고, 그 은혜가 성경에서 말하는 건 어디서 머물라고요? 여러분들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항상 머물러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머무는 것이 어떻게 드러난다고요? 그 은혜가 충만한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된다고요. 그래야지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충만한 상태가 된다고요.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한번 믿음으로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삶을 살라. 여러분들 이 sentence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금 새겨지고 삶으로 드러나야 돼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항상 고민하고 고민하고 되돌아보셔야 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머무는 수준을 뛰어넘어 여러분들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머물러서 은혜의 삶이 드러나는 것이요, 진정한 성경에서 말하는 그 은혜 안에 머물라는 말씀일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본문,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가 요한과 같이 이 어설픈 경험, 어설픈 지위, 어설픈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그 교만함이 어느새 쌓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인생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쌓을 수 있는 예배 자리를 위해 목숨 거셔야 돼요. 예배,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은요 예배 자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예배 자리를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거예요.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곳에 나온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머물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십시오. 돌아가셔서 이 은혜가 여러분들 삶에 계속해서 머물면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어떤 결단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들의 인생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